자, subquery를 이용해서 우리가 테이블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테이블 생성인데 어, subquery를 이용한 테이블 생성. 우리가 테이블 생성은 어, 이, 이 building temperature 만드느냐고 우리가 이제 수- 클릭 클릭 해갖고 어, user interface를 이용해서 생성을 했는데 어, 우리가 명령어를 이용해서도 그 테이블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만드냐면은 create table 하면 돼요. 예, 명령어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create table 한 다음에 테이블 이름을 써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temp table이라고 했어요. 그 임시로 잠깐 테이블 만들게 해요. 그 다음에 이 테이블을 어떻게 만드느냐? 그럼 테이블에다 이제 데이터를 채워 넣어야 되잖아요. 물론 이제 테이블에 이제 column 구조라든가 그런 것들도 우리가 이제 다 만들어서 넣어야 되는데 우리 subquery를 이용하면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만드냐면은 우리가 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은 자, 여기서 요거 요렇게 있잖아요. 이게 이제 원래 전체 테이블인데 우리가 여기서 팔 번, 구 번, 삼 번, 즉 빌딩 아이디가 일보다 큰 애들만 요만큼 뜯어가지고 어, 임시 테이블을 하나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 세 개를 가진 별도의 테이블을 하나 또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임시로 잠깐 만들어서 그거 사용하고 또 이제 지워버리면 되니까. 그랬을 때 이렇게 이제 일부분만 전체 테이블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일부분만 뜯어내갖고 새로운 테이블 만드는 거는 create table 한 다음에 subquery를 이용해서 우리가 여기다가 어느 부분을 뜯어낼지를 써주면 돼요. select 하는데 어, 모든 그 column을 다 뜯어내죠. 예, 뜯어내고 어디로부터 뜯어내냐? building temperature 뜯어내고 그 다음에 조건이 있어야겠죠. where에서 예, 자, 빌딩 아이디가 뭐다? 일보다 큰 애들만 다 어, 뜯어내는 겁니다. 예, 이러면 우리가 이제 temp 테이블을 우리가 새로 만들 수 있는 거고요. query 끝에는 항상 세미콜론 잊지 마시고요. 자, 이러면 이제 우리가 테이블이 만들어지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러면 이제 만들었습니다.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 출력에 보면은 뭐라고 나왔습니까? 아, 요 그 수행한 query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세 개의 row가 만들어졌다. 근데 이 테이블은 어, 아직 안 나타나죠? 예, 사실 이 테이블이 이제 여기 있는데 요거를 보려면은 여기 뱅글뱅글 도는 뭐 recycle 표시가 있죠. 이게 이제 새로 고침이거든요. refresh 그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눌러주면 이렇게 temp 테이블이라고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column들이 어, 빌딩 테이블하고 temperature하고 똑같이 생긴 어, 테이블이 하나 임시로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로 여기 제대로 데이터들이 어, 들어가 있나 보려면 우리가 이제 select 해서 보면 되겠죠. select 해가지고 from 어, temp table 이렇게 보면 얘는 딱 세 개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테이블 생성도 뭐 그 column 이름 정하고 데이터 타입 정하고 용도 정하고 이런 것들이 다 복잡한데 그냥 이렇게 subquery를 이용하면 일부분 테이블만 아, 살짝 뜯어가지고 부분만 해가지고 새롭게 테이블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테이블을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쓰여진 테이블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죠.
아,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drop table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truncate table인데 drop table은 그냥 테이블 자체를 날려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완전히 destroy 해버리는 겁니다. 테이블을 어, 그 안에 있는 내용과 테이블 자체를 아예 그냥 여기서 날려버리는 거고요. truncate table은 그 내용만 내용만 날려봅니다. 그러니까 테이블은 남겨둔 채 예, 빈 껍데기만 남고 빈 테이블만 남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truncate table 해볼게요. truncate table 합니다. 그러면 어, 이건 보통 이제 truncate table 같은 거 할 때는 좀 위험하거든요. 실수로 내가 잘못 클릭해가지고 어, 지워버릴 수 있기 때문에 얘가 한, 반드시 한번 물어봅니다. 얘 confirm 해다오. 이거 이게 좀 위험한 일이야. 그래서 제가 이제 truncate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뭐라고 나옵니까? 그래서 오케이라고 나오죠. 그죠? 오케이 해서 다 됐다. 그러면 이제 요번에 어, temp 테이블 한번 찍어보면 아무것도 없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렇지만 아직도 우리가 refresh해서 보면 temp 테이블이 남아 있고요. 이젠 가차없이 drop table 해볼게요. drop table, drop now. 이것도 위험한 연산이니까 어, 한 번 더 물어보는 거죠. drop now, 지워버려. 그러면 요번에는 얘가 새로 고침 할 필요 없이 테이블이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어, 보여드린 거는 테이블 만들 때 이런 sub query를 만들어 가지고 이 sub query를 활용해서 아주 쉽게 임시 테이블 같은 걸 생성할 수 있다. 그런 걸 보기 위해서 제가 sub 어, 어, 테이블 생성하는 것을 어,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배울 내용은 뭐냐면은 자, 요겁니다. 우리가 distinct와 어, aggregate function을 배울 텐데 자, distinct는 영어의 뜻으로 이제 서로 다른 뭐 이런 거죠. 예, 서로 그 unique한 이런 뜻이거든요. 이제 과연 이것이 어디 사용하는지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aggregate function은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집합함수라고 하는데 어, 그 값들에 대해서 어떤 통계 같은 거를 낼 때, 통계, 예, 계산 뭐 이런 거 할 때 사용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어, 이걸 이용하면은 뭐 전체 평균이라든지 그 다음에 최소값, 최대값, 그 다음에 합이라든지 이런 아, 간단한 계산 같은 거를 아주 쉽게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먼저 distinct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테이블을 보면, 전체 테이블을 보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building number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일일팔구삼. 예. 우리가 여기서 select 해가지고 building number만, 아, 빌딩 아이디만 한번 다 출력해 볼게요. From 아, building temperature. 아이디만 해보면 일일팔구삼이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아, 이런 빌딩에 대한 어, 정보들이 있구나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한 가지 이제 눈에 거슬리는 건 뭐냐면 이렇게 빌딩 아이디 같은 게 이제 두 개가 찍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이거 보기가 별로 안 좋잖아요. 이럴 때 야, 중복된 거는 그냥 한 번만 찍어, 이렇게 해주는 것이 바로 distinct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쉽게 하면 distinct라는 거는 distinct라는 것은 아, 중복된 것은 한 번만 찍으시오 이겁니다. 찍으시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요거는 앞에다가 어, 수식어처럼 붙여주면 돼요. distinct. 이게 그냥 영어라고 생각하면 되시거든요. 예, distinct building 아이디. 잘 보세요. 그래서 이건 unique한 building 아이디 이렇게 해서 수식하는 관계입니다. 이렇게 수식이 돼버리면 빌딩 아이디가 어, unique한 것만 아, 나오게 되죠. 네, 그래서 여기 갖다가 커서 갖다 놓고 실행해 보면 이번엔 일팔구삼 이래가지고 일 번이 어, 하나만 딱 unique하게 하나만 찍힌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distinct는 이제 이런 의미로 어, 중복되는 값이 있을 때 그런 걸 한다라고 해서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ggregate function, 집합 함수를 한번 aggregate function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데이터가 지금 현재 이만큼 모여 있는데요. 데이터 이만큼 모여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 온도들의 평균을 한번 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select 한 다음에 어, temperature 하고 어, from building 이렇게 temperature만 한번 찍어볼게요. 그럼 temperature가 이렇게 다섯 개가 나오죠. 근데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평균 온도를 알고 싶어요. 우리가 가진 모든 데이터들의 평균 온도를 알고 싶어요. 그러면 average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뭐 간단하죠. 그죠? 여기서 우리가 배울 함수는 이제 average 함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출력을 해봅니다. 그러면 아주 간단하게 음, 야, 평균은 십삼 점 사 도야. 너 데이터가 총, 잘 보세요. 데이터가 총 온도 데이터가 총 다섯 개가 있었는데 얘네들 다 평균을 내보니 십삼 점 사 도야 라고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최고 온도와 최소 온도 한번 찍어볼게요. max 한 다음에 자, 이거 찍는데 어, temperature 해갖고 max, min 하면 최소 온도겠죠. 아니 뭐 직관적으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볼게요. 요번에 그냥 한 번에 어, 다 나오죠. 그죠? 평균 온도는 십삼 점 사 도고 가장 온도가 높았을 땐 십오 도, 가장 낮았을 때는 십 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가진 데이터들에서 그냥 통계 데이터를 아주 쉽게 뽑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어, 그 aggregate function이고요. 이거 외에도 어, 조금 더 나아가서 표준 편차 standard deviation 한번 찍어볼까요? standard deviation이랑 분산. 이거는 분산은 음, variance sample 이렇게 해갖고 찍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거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보면은 이렇게 자, 평균이 십삼 점 사 도였잖아요. 평균이 십삼 점 사 도인데 요 표준 편차가 어, 이 점 영오 도예요. 위로 이 점 영오 도, 어, 아래로 뭐 이 점 영오 도 이런 정도로 분산돼 있다. 그리고 표준 편차가 이렇다는 거고요. 예, 분산은 이거 표준 편차의 제곱이잖아요. 이 정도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예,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게 굉장히 복잡하게 나오잖아요. 그죠? 예, 여기 뭐가 복잡하냐면 std dev, 그러면 이게 이것이 그 어, 표준 편차라는 함수라는 걸 아는 사람은 쉽게 보는데 개발자가 아닌 사람들은 이거 이름을 쉽게 못 보니까 여기다가 새로운 이름을 붙여줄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붙이냐? as 해가지고 여기다 문자열로 어떻게 하느냐? 어, 온, 온도 표준 편차. 요거는 as 붙여가지고 온도 분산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실행을 하면 바로 어, 이 column 이름이 조금 더 요 이제 보일 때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진짜로 column 이름을 바꿔버리는 건 아니고 요 보여주는 것을 조금 더 의미 있게 보여주기 위해서 as를 써가지고 어, 할 수가 있습니다.